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한미사이언스 말씀드립니다. 음, 지난 주말에 급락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한 칠 퍼센트 정도의 급등세가 나타나는, 나타났는데, 어, 물론 지난 금요일장에 급락을 많이, 많이 만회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어, 반전이 역시 가능하다는 그 가능성을 보여줬어요. 네, 우리가 지금 이 부분만 해도 굉장히 그 소득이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네, 이 부분을 제가 네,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지금 뭐 사실 제삼자들이 칼자루를 좀 쥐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변동 요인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미사이언스의 주가 흐름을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음, 매년 적자를 보이다가 흑, 흑자로 급격히 반전한 대박주가 있어요. 네, 실적주인데 대박주입니다. 그래서 이 실적주는 여러분들이 꼭 동참하시고요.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미사이언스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많이 주시는데 대단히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성원 지속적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 그 한미사이언스 중요한 거는 이제 제삼자 지분, 그러니까 형제 지분, 그리고 모녀와 신동국 회장 지분, 이른바 삼자연합이죠. 이 지분권에 있는 것은 아니고 제삼자의 지분권이 중요한 겁니다. 그죠? 뭐 이를테면 연기금이라든지 예전에 한 칠 퍼센트 정도 갖고 있었죠. 그리고 소액주주 지분, 어, 뭐 사실 액트를 통한 지분은 한 이 퍼센트 근처였지만은 실제로는 이게 소액주주 지분이 무려 한 이십삼 퍼센트나 돼요. 그러니까 이 연기금과 소액주주 지분이 한 삼십 퍼센트 지분이다. 그러면, 예, 이네들이 중요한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액트에서도 이 퍼센트 정도 지분 모았다가 그거보다 조금 축소됐죠. 지금 주가가 급락하면서 실망해서. 이 액트를 통해서 이제 소액주주 지분을 나중에 많이 모은다고 한다면 상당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한미사이언스의 이 경영권 분쟁권은 쉽게 여러분 끝나지 않습니다. 이 급락은 반드시 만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네. 사실 음, 그리고 연기금, 국내 연기금뿐 아니라 과거에 보면은요, 이 캘퍼스 그리고 캐스, 아, 캘스터스, 네, 이 해외 쪽에 연금의 그 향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과거에 기사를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이십육일에 나왔던 기사지만은, 아, 이때도 물론 이제 분쟁 중이었고요. 여러분 밑으로 쭉 보시면 그 해외 공적, 미국 최대 공적 연기금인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 이른바 캘퍼스라고 하죠. 이쪽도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캘리포니아 교직원 연금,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요, 우리가 이런 그 제삼자 지분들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변수가 많습니다, 지금.
일단 지금은요, 여러분들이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한미사이언스 이사회가 먼저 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십구일인가요? 네, 이때 한미약품 그 이사회가 열리죠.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말이죠. 네, 이 이사회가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생각할 것은 당장 그 열리는 십일월 이십팔일 한미사이언스 임시주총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사회 정원이 열 명이죠. 네, 열 명인데, 음, 일단, 어, 열한 명으로 확대하는 그 안건이 열립니다. 네, 사실상 지금 현재 보면은 한미사이언스 이사진이 열 명이 아니라 아홉 명이에요. 네, 아홉 명인데, 어, 이 오 대 사 정도로 그 남자 형제 쪽이 좀 유리합니다. 근데 이걸 열한 명으로 늘리게 되면은 두 명을 제삼자 연합의 인물로 채우게 되니까 오 대 사에서 육 대 오로 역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삼자 연합이 우세하게 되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그렇게 될지 여부는 아직은 모르죠. 네, 왜냐하면 연기금이라든가 소액주주연대라든가 또 해외 연기금, 네, 이런 쪽들이 좀 해외 공무원 연금이라든가 교직원 연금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끝나지 않는다 이겁니다. 핵심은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반등으로 그냥 끝나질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불이 붙으면서 이 고점을 다시 경신하면서 새로운 또 시세를 낼 수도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우리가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직 지금 현재 끝난 게 아닙니다. 변동 요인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분명히 기회가 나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따라서 이제 이 부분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중대한 요인들 몇 가지를 잘 checking을 해가야 돼요, 장중에. 그래서 장중에 제가 뭐 영상을 계속 드리는 것은 불가능하고, 그거는 제가 한미사이언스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수시로 제가 업데이트해서 정보를 드리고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매매 사인도 드려야 될 겁니다. 지속적으로 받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요. 이 바뀐 새로운 번호로 한미사이언스라고 꼭 문자를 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끝까지 케어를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꼭 문자 주시고 어, 무료입니다. 네, 유료가 아니에요. 네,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그 정도는. 꼭 문자 많이 주시고 어, 한미사이언스 꼭 성공해야 되겠죠? 네, 제가 한번 끝까지 어, 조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그 실적 좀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어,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예, 빠르면 일 개월, 뭐 일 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예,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되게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입니다. 예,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예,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이천십팔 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아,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엑스엑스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에 세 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삼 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삼, 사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이천십팔 년에 세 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이천십팔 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세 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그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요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세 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에이에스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